설교하다가 머리 다 뽑아져 버려요. 제일 어렵더라고요. 우리 현 목사님은 워낙 머리가 많아서 뽑아질 일도 없지만 제가 여기 감리교 왔으니까 한마디 조금 덕담하고 그냥 넘어가는 겁니다. 설교하기 전에. 아멘. 저는 장로교 통합측 목사지만 감리교에서 자랐어요. 고등학교 삼 학년. 예, 감리교 장로 아들이에요. 그래서 감리교에서 예배 드리면 꼭 친정집 온 것 같아가지고 장로교 여기 목사님들 계시지만 장로교 목사님도 모르는 용어를 저는 잘 알아요. 개사케 이런 거. <laughs> 제가 어릴 때부터 자라서 잘 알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어, 이제 방송실 조금 하나 부탁할게요. 예, 좀 볼륨 좀 키워주시면 아주 고맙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꺼주시고 요것만 크게 떠주시고, 그리고 여기를 집중하셔야 됩니다. 집중. 저는 설교를 지금 많지 않고 사실은 부족하지만 우리 권병환 목사님 통해서 어, 삼 일 집회를 요청받았지만 제가 날짜가 여기서 조정이 안 된다고. 저는 절대 조정이 안 됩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오늘 저녁에 집회 하루 하고, 저는 내일 아침 열 시 반이면 오산의 기도원, 내일 낮 한 시부터 목요일까지는 이제 별내에 있는 천보산 민족기도원, 이렇게 해서 집회가 딱 짜 있어서 제가 삼 일을 수용하지 못해서 다 용서를 구하고요. 그래도 오늘 하루에도 올 수 있어서 저는 영광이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자, 첫 시간이지만 저에 대해서 들어서 알지만 말씀 듣다가 암이 없어지고 허리가 펴지고 이명이 없어지고 눈이 떠지고 이런 신유 집회를 하는 목사이기 때문에 저는 안수를 어느 교회도 안 합니다. 그래서 저는 안수를 안 하니까 이상하게 생각하는데 안수가 나쁜 거 아니에요. 여기 목사님도 계시지만 그러나 안 해요. 왜 안 하느냐? 장향희 목사가 고치는 줄 착각해요. 그래서 안 해요. 말씀 속에서 하나님 어디 아픈지를 아셔요. 간질병 환자가 여러분 수술로 고칠 수 있습니까? 뇌세포가 몇 천만 개인데 이거 어떻게 의사가 압니까? 근데 주님은 만드신 분이니까. 그래서 주님이 말씀 듣다가 뇌세포를 만져서 간질병이 없어지고 기적이 일어나고, 이명 같은 거 삼십 년 동안 대포소리, 쇳소리, 이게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보세요. 우리가 성령에서 하게 하면 신을 선포하고 아니면 하루기 때문에 그냥 갈 수도 있지만 모르겠어요. 말씀 듣다가 여러분들이 어머나 귀에서 매미 소리가 없어졌네, 막 이런 소리, 어머나 손이 올라가네, 허리가 펴졌네, 어머나 속이 편해진 거 보니까 이 암이 없어진 것 같은데, 이제 돌아가서 이제 체험이 오거들라 연합회 목사님들한테 간증하세요. 아멘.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회장님 하나 양해 구할게요.
제가 오늘 이쪽 와서 서도 됩니까? 담임 목사님 괜찮죠? 예. 왜냐하면 집중하게 칠판을 쓰려다가 제가 시간이 저에게 뭐 시장님 오시고 막 또 오셔서 인사 시간이 있다고 그래서 제가 칠판도 다 치우고, 저는 원래 칠판 갖고 설교하는 사람인데 여기를 보시고, 찬양대들은 저를 쳐다보려면 목 디스크 걸리니까 저쪽 앞에를 쳐다보시고, 할렐루야. 나처럼 착한 목사가 있어요. 배려하고 있잖아요. 좀 착하다는데 왜 아멘 안 해요? 악한 강사를 청했다는 얘기입니다. 잘못하면 오해받아요. 제일 나쁜 사람이 세상에서 누군지 알아요? 상대방을 세워놓고 기죽이는 사람이에요. 절대 그 사람은 나쁜 사람이에요. 아멘이에요. 자식도요, 기죽이면요 자식이 죽어요. 진짜 죽어요. 기를 살려줘야 돼요. 항상 칭찬에 인색하지 말고. 아셨죠? 그래야 진짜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지금 여기서부터 지금부터 주어진 시간 동안 말씀을 퍼붓고 다 끝낼 테니까 여기를 집중 쳐다보시길 바랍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검보다 예리하여 우리의 심령 골수를 쪼개기까지 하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감찰하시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이에요. 그 말씀 한마디로 천지가 창조돼요. 죽은 나사로가 무덤 속에서 살아나요. 그 말씀 한마디가 기적이 일어나요. 장향희 목사 말은 천번 만번 해도 기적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은 두나미스, 능력이라고 했어요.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구 절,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며 내 말이 반석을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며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 말씀 자체가 불이고 방망이입니다. 왜 불로 표현했을까? 성경에 보면 불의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아멘 하십니까? 그래서 레위기 육 장 십이 절로 십삼 절, 제단에 불을 이렇게 말해요. 불을 끊임없이 피워 꺼지지 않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려면 어찌 해야 되냐? 제사장은 아침마다 나무 태우고 번제물을 그 위에 올려놓고 화목제의 기름을 사를지니라. 여러분, 이게 불 꺼뜨리지 말아야 돼요. 은혜의 불. 왜 불 하면은 아주 좋은 게 불이에요. 성경에 보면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구 절 말씀의 불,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육 절로 사십 절 갈멜산의 소멸의 불, 승리의 불, 마귀를 때려 부수는 기적의 불. 그래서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명, 아세라 신 믿는 자들 사백 명, 팔백오십 명을 기손 시내까지 잡아다가 다 한 명도 안 내놓고 다 쳐 죽입니다. 여러분, 가난마귀, 저주마귀, 실패마귀, 낙심마귀 하나도 남김없이 다 부숴버릴 줄로 믿습니다. 이걸 아셔야 돼요. 불. 아멘 하십니까? 또 사명의 불, 출애굽기에 보면 모세가 호렙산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사명받아요. 이것은 능력의 불. 그래서 출애굽기 사 장 십칠 절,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서 이것으로 이적을 행하라. 그래서 그 지팡이를 잡고 갔더니 육십만이 따라오고 홍해바다가 갈라지고 반석에서 샘물 터져나오고, 아멘. 밤에는 불기둥, 낮에는 구름기둥 보호와 인도를 하셨다는 걸 아십니다. 그래서 불은 아주 은혜의 불이라고 한마디로 말하는데 꺼트리지 말라는 거죠. 아멘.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이 불이에요. 왜 불은 필요했을까? 다른 거 다 그만두고 가장 중요한 것은 불은 녹이는 일을 합니다. 이 쓰레기 같은 쇳조각이 주변에 있다 할지라도 그거 여러분 버릴 필요가 없습니다. 불 속에 집어넣어서 녹여버리면 작은 그릇이 큰 그릇, 약한 그릇이 강한 그릇, 미련한 그릇이 지혜로운 그릇, 쓸모없는 그릇이 쓸모있는 그릇으로, 가치 있는 그릇으로 다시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은 불이라고 그랬습니다. 말씀 듣다가 내 교만이 녹아지고 혈기가 녹아지고 아집이 녹아지고 고집이 녹아지는 것입니다. 목에 힘주지 마시고 다 녹아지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가장 귀한 그릇으로 다시 만들어서 쓰임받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남입니다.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겨. 믿음이 생기면 어떻게 되느냐? 믿음에는 역사가 일어나요. 병 고치는 역사, 능력받는 역사, 믿음 때문에 구원받는 역사, 믿음의 역사를 이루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있을 때 축복이 오잖아요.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여기 계신 것과 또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자이심을 믿어야 하죠. 오늘 주님이 여기 계시다는 게 확신이 생긴다. 그게 믿음인 거예요. 오늘 기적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읽어보세요. 하나님 여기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믿고 신뢰할 때 다 기적이 거기 생겨요. 할렐루야. 여러분 성경의 모든 말씀들은 다 기적 덩어리입니다. 신비주의자가 돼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신비주의 빼면 기독교 아무것도 안 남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기복주의자가 돼서는 안 됩니다. 목적이 축복이 아니에요. 영생이거든요. 그러나 축복을 빼면, 무시하면 기독교 아무것도 안 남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걸 아셔야 돼요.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자기 백성들을 축복하시는데 거기 뭐 망하라, 죽어라, 거지되라, 예? 그냥 아주 그냥 사고만 터져라 이런 말 한 구절도 없습니다. 복주고 복주마 눌러 흘러 넘치게 해줄게. 창고의 곳간에 쌀 곳이 없게 해줄게. 네가 가는 길에 시온의 대로가 열리게 해줄게. 이런 말씀으로 꽉 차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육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힘들게 살아간다는 사람들 대개 보면 저희 교회도, 예? 저도 목회하는 사람이잖아요. 아멘 하면 안 돼요? 강사님만 보지 마시고 저도 목회자예요. 뭐 몇만 명은 안 모여도 몇천 명은 저희도 모입니다. 여기 죄송하지만 여러분 목회하는 사람 입장에서 보는 거예요. 목회하면서 보면요 다 똑같은 성도가 아니에요. 지금도 보세요. 아멘 하는 사람이 있고 아멘 안 하기로 작정하고 있는 사람 있잖아요.
교회는 항상 구분돼 있거든요. 이걸 잘 판단하면 교회가 성장할 수 있어요. 양 같은 자 있으면 염소 같은 자가 있어요. 알곡과 열매가 있으면 쭉정이와 가라지가 있어요. 예배를 지금 드리러 온 자 있고 예배를 보러 오는 자가 있어요. 여기서 이단들이 안 계실 수 있어요? 이단들 안 이건 핍박을 위하여 또 비판의 목적으로 온 자도 있어요. 예배를 보러 온 자, 교회는 다녀도 야, 많이 모이냐 적게 모이냐, 설교가 기냐 짧냐, 은혜가 되냐 안 되냐, 이런 것만 구경하는 신자가 있어요. 구경꾼 신자들. 그 아무 가치가 없어요. 불쌍한 거예요. 어, 여러분 보세요. 피스메이커가 있고 트러블 메이커가 있어요. 오른편에 쓴 자가 있고 좌편에 쓴 자가 있어요. 맞습니까? 네. 이렇게 양면성이 있다고요. 이걸 가리켜서 축복받는 자, 저주받는 자. 이걸 가리켜서 한마디로 로마서 팔 장 오 절에 답이 주어졌어요. 영에 속한 자, 육에 속한 자가 있는데 영에 속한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고, 이 생각이 중요해요. 육에 속한 자는 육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의 생각은 사망에 이르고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화를 얻음이라. 여러분, 생명은 뭐예요? 영생, 구원이에요. 영원히 죽지 아니해요. 천국 가요. 그 다음에 그 영적으로 거듭난 사람, 천국 아무나 가는 게 아니거든요. 아무나 간다고 착각하면 여기 앉았다고 다 천국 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 두 구절만 딱 대드리면 내가 천국 갈 건가 못 갈 건가 답이 나와요. 오늘 이것만 가르쳐줘도 오늘 여기 저녁에 온 거 본전 빼고 가는 거예요. 자기가 지옥 갈 줄 알면서도 모르고 살아. 그냥 할렐루야 아멘 그래요. 부흥회 때 은혜 실컷 받고 자기 교회 가가지고 목사님 머리 쥐어 뜯는 일 호, 이 호, 삼 호, 사 호, 오 호, 육 호 다 나와 거기서. 무슨 부흥회를 왜 다녀 그러면? 잘못된 거예요. 맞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이걸 꼭 알아야 돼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주여 주여 한다고 천국 가는 게 아니래요. 다만 아버지 뜻대로 사는 자가 천국 간대요. 자, 요한복음 삼 장 오 절 보세요. 물과 성령으로 뭐 해야 돼요? 거듭난 사람이 하늘나라에 갈 수 있어요. 나는 성경 갖고 가르쳐 주는 거예요. 거듭나지 못한 사람들이 어떻게 천국 간다고 생각하십니까? 정신 바짝 차리세요.
아멘.